안녕하세요. 춘천시장 이재수입니다. 춘천 대표 먹거리 축제인 춘천 막국수 닭갈비 축제의 개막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올해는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언택트 형식의 새로운 방식으로 축제가 진행되는데요. 시민분들과 축제 현장에서 함께할 수 없는 그 아쉬움은 크지만 그 어느 때보다도 풍성하고 다채로운 축제로 준비하였습니다. 코로나십구로 활력을 잃은 우리 지역 경제에 춘천의 대표 먹거리인 막국수와 닭갈비가 새로운 희망의 막을 열기를 기대합니다. 이공이공 언택트 춘천을 감싸다 새로운 막 희망의 꽃기호 춘천 막국수 닭갈비 축제 파이팅!